안녕하세요. 신나는 피아노 동요의 헛쌤입니다. 오늘은 어머님 은혜라는 곡을 준비했는데요. 어떤 곡인지 들어보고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많이 들어본 곡인데요. 어떻게 치는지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먼저 가운데 도를 찾습니다. 도, 레, 미를 1번 손가락으로 칩니다. 미, 둘, 파, 솔, 둘, 도, 도, 시, 라, 솔, 둘, 셋. 두 마디씩 나누어서 공부합니다. 미, 둘, 파, 솔, 둘, 도, 도, 시, 라, 솔, 둘, 셋. 8분의 6박자의 곡이기 때문에 한 마디에 8분음표 6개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6박자를 세줍니다. 미, 둘, 셋, 솔, 둘, 도, 도, 시, 라, 솔, 둘, 셋. 자, 오른손 잘 될 때까지 연습하신 다음에 왼손 연습합니다. 가운데 도에서 한 옥타브 밑에 있는 도를 5번으로 칩니다. 도, 미, 솔, 도, 미, 솔. 그 다음에 두 번째 마디 도, 파, 라, 도, 미, 솔. 자, 도, 미, 솔 화음, 도, 파, 라 화음이 나왔습니다. 연결합니다. 도, 미, 솔, 도, 미, 솔, 도, 파, 라, 도, 미, 솔. 높고 높은 하늘이라. 왼손 연습하실 적에 노래를 이렇게 흥얼거리면서 왼손 연습하면 양손 칠 때 박자 맞추기가 쉽습니다. 오른손하고 왼손을 정지 버튼 누르시고 잘 연습하신 다음에 양손 칩니다. 오른손 미, 왼손 도미솔.
자, 두 번째 마디 도파라 칠 준비하시고요. 그 다음에 도미솔로 다시 칩니다. 처음에는 천천히 치시고요. 손에 익숙해지면 그 다음에는 연결해 봅니다. 두 마디 잘 될 때까지 정지 버튼 누르시고 연습한 다음에 그 다음에 세 번째 마디 칩니다. 동요는 반복 부분이 이제 뒤에 또 나오기 때문에 앞에 네 마디를 잘 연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 번째 마디 라를 3번으로 칩니다. 라, 둘, 솔 치고 4번 손가락으로 바꿔서 또 솔 칩니다. 솔, 파, 미, 레, 둘, 셋. 붙임줄 나왔죠? 붙임줄 나오면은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요. 다시요. 라를 3번으로 라, 솔 4번으로 바꿔서 솔, 파, 미, 레, 둘, 셋, 하나, 둘. 붙임줄 누르고 있는 거 연결합니다. 자, 역시 오른손 잘 되시면 왼손 연습합니다. 도, 미, 솔, 도, 미, 솔 두 번 친 다음에 시, 레, 솔, 시, 레, 솔. 말들 하지 마. 왼손도 연습하신 다음에 양손 칩니다. 라 치면서 도미솔. 손가락 4번 바꿔서 도미솔. 레 치면서 시레솔. 자, 연결해 봅니다. 자, 넷째 마디까지 했습니다. 세 번째, 네 번째 마디도 정지 버튼 누르시고 잘 되시면은 이번에는 첫 번째부터 네 번째 마디까지 연결하는 연습해 봅니다. 맨 처음부터. 자, 여기까지 잘 되셨으면 그 다음 다섯 번째 마디, 여섯 번째 마디 넘어가는데요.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마디는 첫 번째, 두 번째 마디하고 똑같습니다. 똑같은 부분은 그냥 한번 치고 넘어갑니다.
다섯, 여섯 번째 마디는 똑같고요. 일곱 번째 칩니다. 3번으로 라, 솔, 파, 미, 레, 도, 둘, 셋 붙임줄 누르고 있고요. 자, 일곱 번째가 손가락 번호가 3번 치고 2번, 1번, 3번, 2번, 1번. 손가락 번호대로 내려오세요. 자, 오른손 잘 되시면 왼손 칩니다. 왼손 도, 미, 솔 친 다음에 시, 레, 솔. 그 다음에 도, 미, 솔, 도, 미, 솔. 자, 도, 미, 솔 가운데 시, 레, 솔이 한 개 껴있죠. 도, 미, 솔, 시, 레, 솔, 도, 미, 솔, 도, 미, 솔. 또 하나 있지. 자, 왼손도 연습하시고요. 양손 쳐봅니다. 오른손 라, 왼손 도, 미, 솔. 파 치면서 시, 레, 솔, 도 치면서 도, 미, 솔. 자, 연결해 봅니다. 자, 이번에는 다섯 번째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 연결하는 연습해 봅니다. 자, 여덟 번째 마디까지 했습니다. 처음부터 한번 여덟 번째 마디까지 한번 연결해 봅니다. 여러분들도 똑같은 방법으로 연습해 보세요. 여덟 번째 마디까지 했습니다. 신나는 피아노 동요는 체르니 100번 정도 수준입니다. 100번 교재하고 같이 병행하면은 좋은 교재인데요. 너무 기본기가 안 돼 있으신 분들은 소화시키기가 어렵습니다. 바이엘부터 체르니 30번까지 과정을 아래 카페에 강의하고 있습니다. 학원 다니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학원보다 더 쉽고 재미있게 가르치고 있으니까요. 아래 카페 클릭하시고 이용 안내 보시면은 어떻게 카페 이용할 수 있는지 나와 있습니다.
체르니부터 바이엘부터 체르니 30번까지, 그리고 동요, 반주, 재즈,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복음성가, 찬송가, 또 드라마 주제곡, 유명한 가요라든지 이루마곡이라든지 여러 명곡들을 쉽게 악보도 다운로드 받아서 공부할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서 활용해 하시기 바랍니다. 자, 시간 관계상 유튜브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마지막까지는 아래 카페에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